너 이제 부자 생모 생겼다고 엄마는 무시하는 거야? 내가 늘 떼는 큰 수술을 너 혼자 결정하고 지금 나한테 통보하는 거야? 악에 받쳐 기절할 듯 소리치는 정순이의 심정도 정말 헤아려지는데요. 오늘 이야기 함께 보시죠. 지은오는 뉴욕 연수 신청서보다 간 이식 동의서에 먼저 사인을 했다는 사실을 나중에서야 깨달았는데요. 그때 이미 모든 말과 선택은 너무 멀리 나가 있었습니다. 아침 식탁에는 된장국이 식어가고 있었고 반찬 접시 사이로 김이 더 이상 올라오지 않고 있었는데요. 정순이는 밥그릇만 옮기면서 계속 자리만 정리하고 있었고 지강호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면서도 화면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제일 숨이 막힌 사람은 지은오였습니다. 전날 밤 거의 한숨도 못 잤는데요. 고민을 수백 번 돌려본 끝에 그래도 말해야 한다는 결론을 냈고 그 결론을 들고 식탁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결국 지은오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엄마랑 마주 앉아서 뉴욕 인테리어 연수 얘기를 먼저 꺼냈는데요. 사실은 연수가 아니라 간 이식 수술 날짜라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처음에는 모두가 잘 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뉴욕이라는 말과 수술이라는 말이 같이 나오니까요. 정순이는 젓가락을 내려놓고 물었습니다. 내 수술이냐 남 수술이냐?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는데요. 지은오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셨어요. 엄마 나 간 이식 기증자로 들어가게 됐어. 상대가 내 생모 쪽 가족이고 아들이 지금 간 이식이 없으면 위험한 상태래. 검사 결과가 너무 잘 맞아서 의사가 희망적이라고 말했어요. 이 말을 들은 순간 정순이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장면이 한꺼번에 올라왔습니다. 애기였던 지은오를 안고 동사무소를 찾아가던 날이 있었고요. 초등학교 입학식 날 잘 웃지도 못하던 아이를 손잡고 교문 앞에 세워놓고 사진을 찍던 날도 있었습니다. 폭우 쏟아지던 날 차가 끊겨서 유치원 앞까지 뛰어가 애를 안아왔던 기억도 있었습니다. 그런 장면들이 모조리 한꺼번에 떠오르는데 지금 눈앞에서 그 아이가 자기 간을 다른 집 아이에게 주겠다고 말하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정순이 입에서 이상한 웃음이 먼저 나왔습니다. 웃음인지 비웃음인지 본인도 구분이 안 되는 소리였는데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차갑게 말했습니다. 그래, 잘 됐다. 그러면 내가 간 이식하는 날부터 우리 모녀 인연도 같이 자르자. 그렇게 말해버린 겁니다. 지강호는 처음에는 상황 파악이 잘 안 됐는데요. 누나 입에서 생모라는 단어가 나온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그래서 무심코 크게 내뱉었습니다. 누나는 결국 피를 찾으러 간 거냐? 우리를 그냥 양부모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냐? 이 말은 지은호에게도 큰 상처가 됐습니다. 지은호는 다급하게 설명했습니다. 그런 마음이 아니야, 강호야. 버려졌는지 잃어버렸는지 한 번쯤은 알고 싶었을 뿐이야. 만약 누군가가 자식을 잃어버린 거라면 그 사람들은 평생 죄책감 속에서 살았을 것 아니야. 그래서 그 진실이 궁금했을 뿐이야. 하지만 상처난 마음 앞에서는 설명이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순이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래 눌러두었던 불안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는데요. 혹시 이 아이가 언젠가 피를 찾아 떠날까봐 항상 어딘가 겁을 안고 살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 두려움이 오늘 현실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이 나왔습니다.
너는 마음속으로 늘 우리를 양부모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라고. 그러니 DNA 등록까지 하지 않았겠냐고 했습니다. 진짜 딸이라고 생각했으면 그런 행동이 나올 수 있었겠냐고 물었습니다. 지은오가 식탁 아래에서 떨리는 손을 꽉 쥐었어요. 정순이 손등도 파르르 떨렸어요. 누구 한쪽 편만 들어줄 수 없는 싸움이라 입을 못 대고 있었습니다. 식탁을 결국 먼저 박차고 일어난 사람은 지은오였습니다. 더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았는데요. 의자를 밀어두고 부엌으로 들어가면서 눈에 눈물이 차올랐습니다. 설거지 통에 물을 틀어놓고 컵을 잡고 서 있는데 손이 떨려 컵이 부딪히며 소리를 냈습니다. 그날 아침은 그렇게 산산조각 난 채 끝나버렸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정순이 마음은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식당 주방에서 칼질을 하다가도 멍해졌고 손님이 하는 말을 몇 번이나 다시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손님이 다 돌아가고 불을 끄고 난 뒤에도 의자에 앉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문을 닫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정순이는 오래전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빚쟁이들이 집 앞까지 찾아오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일이 틀어져서 어떤 사람의 아이를 맡아 키우게 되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그날 품에 안겼던 작고 가벼운 아기의 체온을 아직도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지금 간을 내어주겠다는 지은호였습니다. 그걸 생각하니 억울함과 고마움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한편 그 시각 지은호는 카페에 나와 있었습니다. 손님이 다 빠져나간 늦은 시간 카페 불은 절반만 켜져 있었고 에스프레소 머신에 작은 불빛만이 반짝이고 있었는데요. 지은호는 결국 이지혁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이지혁은 퇴근하다가 방향을 틀어 카페로 왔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공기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늘 밝게 인사하던 지은호가 오늘은 조용히 손만 들어 보였거든요. 둘은 창가 쪽 자리에 마주 앉았습니다. 지은호는 손에 머그컵을 쥐고 있었지만 거의 입에 대지 못했습니다. 얘기를 꺼내려다가 여러 번 삼키고 다시 꺼냈는데요. 결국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생모 이야기를 어떻게 하게 되었는지, DNA 등록을 언제 했는지, 어떤 경로로 지금의 의뢰를 받게 됐는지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지은호는 계속 덧붙였습니다. 우연히 겹친 것 같다고 했습니다. 지하철에서 저혈당으로 쓰러진 사람을 돕다가 알게 된 관계였다고 했습니다. 그때는 서로가 누군지도 몰랐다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야 클라이언트와 디자이너로 다시 마주하게 됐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이지혁 마음은 더 복잡해졌는데요. 듣는 순간 우연도 어떻게 이렇게 계속되지 의아했어요. 이지혁은 사람의 계산된 면을 많이 보며 살아왔기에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들었어요. 지혁은 며칠 동안 알아본 내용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DNA 조회 시점과 병원 진단 시점 그리고 인테리어 의뢰 계약 시점이 거의 같은 시기라는 점을 말해줬습니다. 이런 우연이 계속 겹치면 의심하는 편이 안전하다고도 말했습니다. 지은오는 그 자료를 보면서도 한쪽 마음으로는 알겠는데 다른 쪽 마음으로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생모의 손을 잡았을 때의 떨림과 떨리는 목소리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꾸며내기에는 너무 절박한 표정 같았다는 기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지은오는 결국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살리는 일이면 지금 이 계산과 의심을 잠깐 미뤄두고 봐도 되는 것 아니냐고요. 자신이 도울 수 있는 상황에서 등을 돌리는 것을 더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했습니다. 엄마한테도 평생 그런 이야기만 들으며 자랐다고 말했습니다. 힘들어도 누군가 돕고 살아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지혁은 반대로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너무 믿으면 언젠가 크게 다칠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본인도 그런 일을 겪어봤기 때문에 더더욱 이야기하는 거였는데요. 그러다 보니 서로 이야기가 맞붙기만 하고 풀리지는 않았습니다. 이 대화가 끝난 뒤 이지혁은 혼자 회사 근처 골목을 걸었습니다. 숨을 크게 내쉬면서 박성재에게 전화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전에 둘은 어떤 문제든 서로 상의하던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전화가 연결되자 성재는 회의 중에도 전화를 받았습니다. 표정을 보고 주변 사람들이 눈치를 챌 정도로 두 사람 통화는 늘 진지한 톤이었는데요. 이지혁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누군가의 간 때문에 찾아왔을 수도 있다는 상황이라면 너는 어떻게 할 거냐고요. 성재는 잠깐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질문을 돌려보냈습니다. 내가 그렇게까지 의심한다는 건 내 마음이 이미 그 사람 쪽으로 많이 가 있다는 뜻 아니냐고요. 누군가를 지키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세상이 다 적처럼 보일 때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지혁 마음을 찌르듯 들어왔습니다. 지은오를 생각하면 모든 상황이 다 위험해 보이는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러면서도 정작 본인은 한때 은호의 마음을 거절해버린 사람이었습니다. 통화를 끊고 나서 성재는 다시 자신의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회의실에는 약혼식 일정과 행사 계획이 적힌 서류가 널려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이미 드레스 디자이너까지 물색해 놓았고 박진석은 양가 재무구조를 분석한 자료를 펼쳐놓고 있었습니다. 성재는 그 사이에서 여러 번 말문을 열었다 닫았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약혼이 싫다는 말보다 먼저 떠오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만약 이 집안이 누군가의 간 이식 문제와 엮여 있다면 나는 어디까지 책임져야 할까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방에 혼자 앉았을 때 성재는 휴대폰을 열어 메시지함을 확인했습니다. 이수빈과 주고받은 장난 섞인 메시지가 잔뜩 쌓여 있었습니다. 캠핑 때 찍은 사진도 있었고 불멍을 보면서 수빈이 떠들던 이야기들도 떠올랐습니다. 수빈은 가벼운 농담을 자주 했습니다. 약혼식 날 나랑 캠핑 가자 같은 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재에게 그 말은 점점 진지한 제안처럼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도망칠 수 있다면 지금 여기서 뛰쳐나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이 와중에 지완과 박영란은 다른 방향에서 진실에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둘이 병원 미행을 나갔던 날 이후로 둘 사이에는 이상한 동맹 의식이 생겼는데요. 한 명은 재벌가의 딸이고 한 명은 그 집 운전기사이자 보디가드였습니다. 겉으로 보면 주인과 직원 사이지만 실제로는 비밀을 공유하는 동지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들었던 말들이 두 사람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지완은 은오 누나가 간검사 받았다는 말을 듣고 가볍게 넘겼던 과거의 자신을 떠올리며 후회했습니다. 박영란은 엄마가 병원을 드나들던 발걸음과 그날의 싸움을 겹쳐 떠올리면서 단순한 치료 이상의 일이 있다는 걸 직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둘은 역할을 나누었습니다. 영란은 집 안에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엄마 방에 있는 문서들 중 병원과 관련된 후원 기록과 의료재단 관련 서류를 하나씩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정식으로는 비서실을 통해 볼 수도 있었지만 그러면 바로 티가 날 것 같아서 최대한 조용히 움직이려고 했습니다. 지완은 회사와 병원 사이의 인테리어 계약 문서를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운전기사로 일하면서 들은 정보와 오가는 명함들을 머릿속에서 조합했습니다. 회사에서 병원 쪽으로 흘러간 돈의 방향을 따라가 보면 뭔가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사이에도 수술 날짜는 성큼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수술 전날 밤 지은호는 간 이식 동의서가 들어있는 파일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한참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펜 자국이 또렷한 서명 칸을 보면서도 여전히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자기 이름이 적혀있는 그 칸이 갑자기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덮어버리고 도망가고 싶은 마음과 그대로 서류를 들고 병원에 가야 한다는 책임감이 계속 쌓아오고 있었는데요. 그 사이에서 지은호는 조용히 울었습니다. 엄마 정순이 얼굴이 떠올랐고 생모 고성이 얼굴도 떠올랐어요. 병원 침대에 누워있다는 그 집 아들 얼굴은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자꾸 상상되었어요. 수술 당일 아침 병원 복도에는 서로 다른 생각을 안고 온 사람들이 하나둘 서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가장 먼저 도착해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났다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시간이라는 게 이렇게 길게 느껴질 줄 몰랐습니다. 그는 머릿속으로 수십 번이나 지은호를 돌려세우는 말을 연습하고 있었는데요. 실제로 그 말을 꺼내면 지은호의 눈에서 어떤 표정이 나올지 두려워서 선뜻 다가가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박성재는 뒤늦게 도착해 복도 끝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 고성이가 여기에 있는지 먼저 확인했고 박진석이 누구와 통화하고 있는지도 살폈습니다. 누군가 이 일을 크게 만들려고 하면 그때는 자기가 나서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지완과 박영란은 서로 눈빛만 주고받은 채 조금 떨어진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조금 뒤에 정순이가 들어왔습니다. 병원이라는 공간은 그녀에게 힘든 기억이 많았습니다. 남편이 위태로웠던 시절 병원비를 감당하지 못해 서류에 도장을 수없이 찍어야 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서류가 걸려있는 일이라는 사실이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정순이는 복도 한가운데 서서 말했습니다. 아니, 엄마인 내가 우리 딸 간 이식에 동의한 적이 없다고, 이 수술 안 된다고 외쳤어요. 자기 딸 몸에 칼이 들어가는 일을 허락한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고성이는 사람들 앞에서 작게 몸을 숙이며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연극을 했습니다. 아들이 위독하다는 말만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어렵게 찾은 딸에게 이런 부탁을 하게 돼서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순이 귀에는 그 모든 말이 간이 필요하다는 한 문장으로만 들리고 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수술복을 입은 지은오가 문에서 나왔습니다. 모자를 쓰고 얼굴에 살짝 긴장한 표정이 묻어 있었는데요. 모두의 시선이 한꺼번에 쏠리는 그 순간 지은오는 정순이 엄마부터 찾았습니다. 정순이는 까무라치기 직전이었습니다. 은호야 아이고 가슴이 미어지는지 가슴에 옷을 쥐었습니다. 정순이와 눈이 마주치자 목이 막혀 말이 잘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억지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엄마에게 자신이 여전히 엄마의 딸이라는 걸 먼저 전하고 싶었습니다. 자신이 간을 내어주려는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있는데 모른 척하는 것도 나중에 크게 후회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힘들어도 누군가를 도우라고 가르쳐준 사람이 바로 엄마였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자신의 선택이 그 가르침의 연장이라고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순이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찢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신이 평생 가르쳐온 선함과 희생이 지금은 칼날처럼 되돌아와 딸 가슴을 향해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상처 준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그래, 잘났다. 그렇게 착하게 살다가 엄마 가슴에 못 박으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지은오에게 마지막 한 방처럼 꽂혔습니다. 숨이 갑자기 턱 막히고 귀에서 소리가 멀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눈앞에 서 있는 사람들 얼굴이 흐릿해졌고 바닥이 갑자기 기울어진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결국 지은오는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이지혁이 가장 먼저 달려가서 그녀를 받쳐 안았습니다. 몇 번이나 이름을 부르며 깨워보려고 했지만 반응이 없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예상보다 좋지 않았습니다. 극심한 스트레스 상태였고 저혈당의 수면 부족까지 겹쳐 있었다고 했습니다. 의사는 이런 상태에서 간 이식 수술을 진행하는 것은 환자에게 너무 위험하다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수술은 결국 연기되었습니다. 수술이 미뤄진 뒤 병실 안 공기는 조용하지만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지은오는 링거를 맞으며 숨을 고르고 있었고 눈을 떴다가 감았다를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침대 옆 의자에는 정순이가 앉아 있었는데요. 얼굴에는 피곤함과 함께 후회가 가득 묻어 있었습니다. 간 이식을 어떻게든 막고 싶은 마음에 일부러 더 독한 말을 쏟아냈던 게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지은오를 누구보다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라도 수술을 멈춰 세워보려고 했다는 걸 알면서도 정작 딸 가슴에 상처만 남긴 것 같아서 더 괴로웠습니다. 병실 한쪽에는 고성이가 조바심에 서 있었다가 나갔다가를 반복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계속 머리를 굴리고 있었는데요. 거의 다 왔는데 쟤는 몸 관리를 대체 어떻게 한 거야. 수술에 동의했으면 관리는 했어야지. 아유, 어렵게 됐네. 속으로 이런 생각을 되뇌고 있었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자 병실 밖 복도에는 여전히 잔잔한 발자국 소리만 오가고 있었는데요. 이지혁은 지은오가 걱정되면서도 간 이식 수술이 당장 진행되지 않은 게 솔직히 다행이라고 느끼고 있었어요. 은오가 다시 수술대 앞에 서기 전에 이번 일이 정말 우연이었는지 아니면 누군가의 계산이었는지 끝까지 밝혀서 수술을 막아보겠다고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박성재는 병원 밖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요. 눈앞에는 자동차와 사람들이 오가고 있었지만 아무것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꺼번에 이게 무슨 일인가 가늠이 되지 않았어요. 새어머니 고성희의 주선으로 갑자기 잡힌 재벌가 약혼식, 지은오의 간 이식 이야기, 그리고 자꾸 마음에 걸리는 이수빈까지. 생각해야 할 일들이 한꺼번에 밀려오면서 박성재의 마음은 더 이상 정리할 수 없을 만큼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이수빈은 집으로 돌아가다가 발걸음을 돌려 병원 근처 카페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병원 건물이 보이는 자리에 앉아서 커피를 거의 입에 대지도 못한 채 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는데요. 박성재라는 사람의 인생이 생각보다 훨씬 외롭고 복잡하다는 걸 점점 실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성재가 약혼식을 해버리면 앞으로는 더 이상 희망도 가져보면 안 되는 사람이 되잖아요. 가슴속에서 아직 접히지 않은 마음을 애써 스스로 떠나보내야 한다고 다독이고 있었는데요. 성재 오빠. 마음속으로 그렇게 불러보는 순간 수빈의 눈에서 눈물이 또르르 흘러내렸습니다. 지완과 영란은 엄마 고성희가 분명 뭔가 일을 꾸미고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가 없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무슨 일인지 끝까지 알아내겠다는 마음으로 병원 복도 한쪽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며칠 뒤 지완은 회사 창고에 보관된 오래된 계약 파일을 뒤지다가 눈에 익은 병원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그 병원과 회사 사이에 진행된 대규모 리모델링 계약서였습니다. 날짜는 지은오가 처음 생모를 만났다는 시기와 묘하게 겹쳐 있었는데요. 박영란은 집 서재에서 의료재단 관련 서류를 살펴보다가 같은 병원 이름과 비슷한 시기의 후원 내역을 발견했습니다. 엄마가 재단 명의로 거액을 지원한 기록이었습니다. 둘은 각자 손에 쥔 서류를 사진으로 찍어 서로에게 보냈습니다. 화면에 비친 병원 이름과 날짜를 보고 둘은 동시에 한 가지를 떠올렸습니다. 이 모든 우연이 사실 누군가의 계산이었을 가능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계산의 중심에는 누구의 이름이 적혀 있을지 아직은 알 수 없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그 이름을 확인하는 순간 모두의 인생이 지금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꺾일 거라는 예감뿐이었습니다. 지금은 아직 그 문서를 완전히 펼쳐보지 않은 상태였는데요. 문서 위에 적힌 서명과 도장들 사이로 익숙한 성이 하나 보이는 순간 이야기는 다시 한번 큰 전환점을 맞게 될 예정이었습니다. 병실 안에서 조용히 숨을 고르는 지은오와 복도에 서 있는 이지혁, 그리고 병원 바깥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흔들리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막 진짜 화려한 날들을 향해 가는 길목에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요. 단 한 장의 문서 때문에 버려졌다고 믿었던 은오의 인생이 통째로 뒤집힐 수도 있는데요.
지완과 영란은 고성이 서재 깊숙한 곳에서 병원 이름이 적힌 수상한 서류를 찾게 되고요. 지혁은 은밀하게 병원 기록을 뒤져보다가 간 이식이 이상하게 밀어붙여졌다는 흔적을 하나씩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사이 성재의 약혼식 날짜는 점점 다가오고 수빈은 더 이상 마음을 숨기지 않겠다고 결심해버리는데요. 약혼식장에 나타난 한 사람 때문에 모든 계획이 산산조각 날 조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과연 은오가 믿어온 과거는 진짜였을지, 고성이가 숨기려 했던 비밀은 무엇일지 다음 이야기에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에서도 지은오 곁을 지켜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지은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